자, 31번. 31번은 예를 들어서 내가 노인을 위한 휴대폰을 만들려고 해. 그러면 이 노인이 그 우리 지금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막 은행도 되고 막 결제도 되고 여러 가지 그 하이엔드 같은 그런 그 최첨단 어떤 기술들이 다 집약되어 있잖아. 근데 노인들에게 사실 그냥 전화 걸고 받는 정도, 요 정도만 필요하잖니, 그치? 그래서 때로는 말이야, 아주 단순한 제품이 그 제품에게 또는 그 기업에게 가장 큰 이득이 되기도 하더라. 때로는 말이야. 그래서 항상 하이엔드 제품이 좋은 건 아니더라. 요 이야기를 하고 있어. 자, sometimes it is the simpler product that gives a business a competitive advantage. 때로는 말이야. 요 it that은 강조야. 그리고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야. 그래서 주어를 강조한 거. 더 단순한 제품이 기업에게 줍니다. 뭐를 줍니다? 아, 경쟁적인 advantage를 주더라. Until recently, bicycles had to have many gears, often 15 or 20, for them to be considered high-end. 자, 최근까지 자전거는 말이야, 가지고 있어야만 했대. 뭐를? 많은 기어들을. 그래서 기어가 한 15개, 25단, 아니, 15단 또는 막 20단, 이런 정도 기어. 자, 그래서 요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지금 여기 나온 거고, 그래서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요 bicycles, 기어가 많은 자전거를 의미하겠지, 그치? 이 자전거가 여겨져지기 위해서지. 그래서 여기 지금 to부정사의 수동 형태가 온 거고, 최고급으로 여겨져지기 위해서 많은 기어를 가지고 있어야만 했다. 자, 여기 지금 보면 막 화살표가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요 them이 가리키는 건 기어가 많은 자전거였어. 방금 전에. 자, 근데 but fixed gear bikes within minimal features have become more popular as those who buy them are happy to pay more for much less. Fixed gear bikes라는 건 고정식 기어, 즉 고정이 된 기어야. 즉 기어가 하나밖에 없어. 즉 이제 최소한의 특징을 가진 그런 고정식 기어 자전거야. 그러니까 요 자전거랑은 반대 개념이 되겠지, 그치? 요 기어 가진 이 자전거는 더 인기가 있게 되었대. 그러나 자, 뭐 하면서 those. 근데 이 those가 가리키는 건 who가 보충 설명해주고 있는 거 보니까 사람들이구나. 그래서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요 고정식 자전거. 이 고정식 자전거를 사는 사람들이 be happy to 하면 마음에 들다거든. 그래서 아, 기꺼이 지불을 하는구나. 더 많이 지불을 하는구나. Much less 하면 요 비교급을 강조한 거야. 요 much는. 그래서 비교급을 강조할 때 much, even, still, far, a lot 요거 들어가지겠지. 요것 중에 하나를 넣어서 비교급을 강조한 것. 즉 훨씬 더 적은 것을 위해서 더 많이 지불을 기꺼이 하더라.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서 인기가 있게 되었다라는 말인 거고, 여기서 말하는 훨씬 더 적은 것을 위해서, 즉 요 기어가 훨씬 더 적은 고정식 기어, 요거를 의미하는 거고, 얘는 여기서 말하는 them 역시도 요 기어를 얘기하는 거고. 자, the overall profitability of these bikes is much higher than the more complex ones because they do a single thing really well without the cost of added complexity. 봤더니 그 수익성이, 이 자전거의 수익성이, 즉 이 자전거라는 건 요 고정식 기어, 이 자전거의 수익성이 여기서도 지금 비교급 강조한 거고, 요 much는 아, 훨씬 더 높더라. 이 수익성이 뭐보다? 더 복잡한 ones, 그것보다. 여기서 말한 더 복잡한 그것들, 즉 얘가 가리키는 건, 이 ones가 가리키는 건 기어가 많은 기어, 아니 기어가 많은 자전거, 요거를 가리켜. 그래서 요즘 가리키는 것들이 지금 서로 너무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해 놨으니까 해석하면서 잘 구별 지어둬야 돼. 왜냐하면 이점이 왜 수익성이 왜 높냐면 이 고정식 기어 자전거는 말이야, 한 가지는 정말 잘하기 때문이야. 뭐 없이도, 추가가 되는 그런 복잡성의 cost, 비용 없이도 말이야. 그래서 여기 보면 뭐 여기 more 나오고 여기도 more 나오고 여기는 much less 나오고 그 다음에 much higher 나오고 이런 그 많고 적고 좋고 나쁘고 more 이런 단어들 잘 한번 비교하면서 봐두면 좋을 것 같아.
자, companies should be careful of getting into a war over adding more features with their competitors, as this will increase cost and almost certainly reduce profitability because of competitive pressure on price. 자, 회사들은 그래서 조심해야 해. 뭐, 전쟁에 get in, get into 이렇게 들어가는 것. 즉, 전쟁에 빠지는 걸 조심해야 돼. 어떤 전쟁이겠어? 당연히. 야, 기아를 추가해야 돼, 말아야 돼. 이런 전쟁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더 많은 어떤 특징들을 추가하는 것에 대한 그런 전쟁에 빠지는 거 조심해야 돼. 경쟁사들과. 자, 뭐하기 때문에? 아, 이것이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래. 비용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그리고 거의 확실하게 감소시킬 수도 있어. 뭐, 수익성을 감소시킬 수 있어. 뭐 때문에? 가격에 대한 어떤 경쟁적인 압박 때문에. 뭘 추가하면 가격이 막 증가하고 막 떨어지고 이러니까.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 자, 다음 32번은 우리 언어가 없었을 때, trade, 그 거래, 언어가 없는 그 옛날에, 거래를 어떻게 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좀 비교적 되게 불편했을 것이고, 언어가 없었으니까. 그 다음에 서로 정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서로 간의 신뢰감도 없었을 거야. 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러면 이게 두 개를 달라고 하는 건지 아니면 두 배를 달라고 하는 건지 너무나 다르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언어가 만약에 없었다면 거래하는 게 힘들었을 거고 서로 간의 신뢰도 떨어졌을 거란 말이지. 난 두 배를 얘기한 건데 너는 두 개만 줬어. 이런 식의. 그래서 그 인간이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언어를 발달시켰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거, 그거에 대한 이야기야. 자, many evolutionary biologists argue that humans developed language for economic reasons. 자, 진화 생물학자들이 주장했는데 that 이하라고 주장했대. 그래서 아, 인간이 발달시켰구나. 언어를 뭐 때문에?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말이야. We needed to trade and we needed to establish trust in order to trade. 우리는 거래하는 것이 필요했고 그리고 또 뭐가 필요했냐면 신뢰를 설립하는 것, 즉 신뢰를 구축하는 것도 필요했대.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아, 거래하기 위해서.
Language is very handy when you are trying to conduct business with someone. 언어는 handy해, 매우 편리해. 뭐 할 때? 너가 실시할 때. 뭐 사업을 어떤 이와 어떤 사업을 실시를 할 때 말이야. Two early humans could not only agree to trade three wooden bowls for six bunches of bananas, but establish rules as well. 자, 초창기에 그 두 인간은 말이야. 두 초창기의 인간들이 not only A but also B에서 지금 also가 생략되어 있는 거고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도 즉 동의할 수 있었다. 무역하는데 거래하는데 동의할 수 있었대. 세 개의 나무로 된 그릇을 뭐랑 여기서 bunch 하면 그 이런 다발이야. 그래서 여섯 개의 다발 그 바나나 다발하고 세 개의 나무로 된 그릇하고 거래를 동의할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또 as well 뭐뭐도 역시 즉 rules 규칙도 역시 세울 수 있었대. 뭐로? language 언어로. 자, 그러면서 여기서 지금 예가 나오고 있는데 자, where did you get the bananas? 바나나 어디서 가져왔어? 그 다음 that business 아이고 아이고 얘가 여기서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예가 되겠네. 그래서 what wood was used for the bowls? 자, 어떤 나무가 사용이 되었니? 그릇을 위해서. 그러니까 야, 이 그릇 어떤 나무 썼어? 잘 썩는 나무로 쓴 거야? 안 썩는 나무로 쓴 거야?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바나나 어디서 가져왔어? 뭐 이런 것들. 자, 그러면서 that business deal would have been nearly impossible using only gestures and confusing noises and carrying it out according to terms agreed upon creates a bond of trust. 자, 거래는 말이야. 이 위에 그 거래는 been nearly impossible. 불가능했을 거야. Nearly 거의 불가능했을 거야. 뭘 사용하면서 분사 구문이 나오고 있고 제스처냐, 제스처 또는 어떤 이런 그 소음, 두 개 달란 이야기, 두 배를 달란 이야기. 아, 이게 되게 혼란스럽잖아, 이 소음도. 그러니까 요런 몸짓이나 아니면 이런 제스처를 사용을 해서 몸짓이나 제스처 똑같네. 제스처나 아니면 이런 그 소음을 사용하면서는 이 거래는 불가능했을 거야. 그리고 이 create에 s가 붙는 건 얘가 주어기 때문이야. 그래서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이 거래를 의미하고 그래서 이 거래를 carry out 하면 실시하다거든. 그래서 실시하는 것은, 이 거래를 실시하는 것은, 근데 according to terms, 여기서 terms는 용어. 근데 그 agreed upon, 그래서 합의가 된 용어를 따라서 거래를 실시하는 것, 즉 언어로 실시하는 것. 이것은 만듭니다. 뭐 a bond of 하면 어떤 결속 뭐 이런 거잖아. Trust, 신뢰의 결속, 즉 신뢰감이야. 그래서 신뢰감을 만듭니다. 용어에 따라서, 즉 언어에 따라서 거래를 하는 거, 이게 이제 신뢰감을 만들더라. 이 얘기인 거고. Language allows us to be specific. 자, 언어라는 건 우리를 구체적이게 만들어 주더라. 그리고 this is where conversation plays a key role. 이것이 뭐더라? 여기서 where가 이렇게 단독으로 쓰이면 선행사 없이 그러면 아, 뭐뭐하는 경우, 뭐뭐하는 곳, 요렇게 해석을 하면 돼. 그래서 보어 자리에 나온 거고 아, 대화가 play a role 하면 역할을 하다. 근데 key role 하니까 아, 핵심 역할을 하는 그러한 장소, 핵심 역할을 하는 경우, 이런 그런 곳이더라. 이것이. 자, 그래서 언어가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인간이 발달시켰다. 뭐 언어를 이런 이야기 여기까지.